다음은 며칠이라도 내가 행복하고 이런 우울감 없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울증 나을 수 있다, 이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빛의 힐링센터에서 안내하고 있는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 이런 신경정신과적인 질환들은 이론이나 지식을 바탕으로 하지 않습니다. 실제 제가 겪었던 실제를 바탕으로 유튜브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공황, 불안, 우울, 불면, 강박증이 발병했고 이천팔 년도 만 십 년, 햇수로 십일 년째 되던 해에 지금 현재 광주 하나통합의원에 있는 전홍균 박사님을 만나면서 이런 자연치유법을 통해서 한 달 만에 완치가 되고 지금까지 재발 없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유튜브를 찍고 있는 이유는 저를 만나는 그 어느 누구도 신경정신과적인 질환을 가진 사람이라면 약물 치료와 함께 이런 자연치유를 실행해 보신다면 저와 같은 좋은 일을 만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영상의 제목은 어, 우울증 나을 수 있다, 이제 이런 제목입니다. 저는 이천십 년도쯤에 우울증이 가장 극심한 한 해였습니다. 그것도 겨울쯤에 정말 우-, 우울증으로 치면 가장 최고치에 달하는 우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날도 하루 종일 내가 더 이상 살 것이냐 말 것이냐를 하루 종일 고민하면서 자동차를 타고 하루 종일 밖으로 이렇게 내돌았습니다. 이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는, 어, 겨울 오후였는데 마침 신호대에 제 차가 걸려가지고 잠깐 대기하는 시간에 오른쪽 창문 밖으로 저 산 위쪽으로 향해 가는 어떤 할아버지를 보게 됐습니다. 그 할아버지의 모습은 아무리 못돼도 약 팔십 세는 좀 넘은 그런 할아버지였습니다. 어느 잔치집을 왔다 가시는지 그 오솔길로 올라가는 자기 동네는 한, 어, 할아버지 올라가는 곳에서부터 한 백 미터 위에쯤 자기 집이 있고 할아버지가 기분 좋게 그 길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어, 술을 한잔 하셨는지 하여튼 제가 보기에 너무 여유롭고 너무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때 내가 잠깐 들은 생각이, 나는 삼십 대고 저 할아버지는 팔십 대지만 내가 바꿀 수만 있다면 내 가죽 껍데기를 저 할아버지한테 빌려드리고 저 가죽 껍데기를 내가 둘러쓰고 다음은 며칠이라도 내가 행복하고 이런 우울감 없는 옛날에 건강했던 내 행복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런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약 칠, 팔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지금 현재 광주 하나통합의원의 전홍균 박사님을 만나고 거기서 장을 해독하는 이 요법을 실행하면서 내 장 속에 얼마만큼 숙변이 나를 괴롭히고 있었는지, 우리 장에는 많은 유익균, 비피더스균과 같은 많은 유익균이 약 팔십 퍼센트, 대장균이 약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있을 때 이 균의 균형이 이루어져 가지고 세로토닌이나 도파민이나 가바와 같은 이런 신경 전달 물질이 충분히 만들어지고 이 물질이 미주신경을 통해 가지고 뇌로 올라가고 뇌가 건강하면서 우리는 행복함과 감사함과 기쁨과 이런 즐거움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되는데 이 장이 장내 독소나 숙변에 의해서 염증에 오염되고 그 염증이 장 내벽을 타고 독소와 오염된 혈액이 뇌로 올라가 가지고 우울감을 심화시키는 그런 결과들을 가져오는 것을 봤습니다. 저는 이 장을 해독하면서 제 장 속에 많은 숙변들이 빠져나가면서 제 장이 건강해지면서 우울감이 없어지고 우울감뿐만 아니라 불안감, 또 공황이나 강박이 한꺼번에 없어지는 경험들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분들께서도 저와 같은 이런 약물 치료와 함께 자연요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건강이 좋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